무릉도원에서의 배틀! 유미야.
내가 바로 신선이다.
신선은 몇백 년쯤 산다면서요.
우람아, 배 아파?
어디 보자. 2000년 정도는 살았을걸.
에?
네? 2000년이라고요? 정말 신선이세요?
그럼 앉은 채로 하늘을 날 수 있으세요?
천리안으로 먼 곳도 보실 수 있고요.
그야 식은 죽 먹기지.
굉장해!
인간이 그렇게 오래 살 수 있는 거야?
에이, 말도 안 되지.
아, 신선 할아버지! 저흰 요만한 크기의 신기한 도마뱀을 찾으러 왔는데 신선 할아버지의 천리안으로 찾아주실 수 있으세요?
아, 천리안 도마뱀이라. 옳지. 그거라면 우리 암자에 있단다.
정말요?
암자라면 사원인가요?
사원?
어.
날 따라오너라. 도마뱀이라. 자, 다 왔다. 여기가 우리 암자란다.
이건 뭐야?
기념품 매장이네?
그러게.
아까 그 신선 할아버지는?
속은 거야.
어서 오세요. 환영합니다. 천천히 둘러보세요.
시간만 낭비했어.
괜찮아. 타이니소어는 다시 찾으면 돼.
그래.
타이니소어는 가까이에 있어, 용찬아.
정말?
점점 가까워지고 있다. 찾았다. 저기야. 칭타오사우루스다.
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
조심하세요, 할아버지.
오냐? 이렇게 천천히 내려가면 된단다. 걱정 마라. 여기 있구나. 요상한 도마뱀. 이리 와. 이리 온. 왜 그러느냐? 응? UFO! 아!
할아버지! 신선 할아버지!
난 괜찮다.
다행이다.
제이야.
알고 있어.
타이니소어는 내가 가진다.
채집광선 발사!
응? 공룡 채집!
내 큐브를 돌려줘.
그건 곤란한데. 내친 김에 너희 타이니소어도 가져가야겠어. 배틀로 승부를 내자.
좋아, 바라던 바야.
이 배틀 칼로비스님의 명령입니까?
그새 잊었어? 내 말은 곧 칼로비스의 명령이다.
네, 알겠습니다.
좋아, 해보자. 그래. 가라, 메카드!
케이크를 그렇게 많이 먹으니까 그렇지.
난 왜 먹는 걸 멈추지 못할까? 어?
응? 제이의 큐브잖아.
맞아. 그런데 애들은 어디 간 거지?
아무도 안 보이는데.
아유, 살았다. 어?
티라라야.
쟤넨 늘 붙어 다녔는데?
둘이 싸운 건가?
오라버니 어디 있어?
네 오라버니 행방을 왜 우리한테 묻냐?
공룡 채집은 이미 끝났다. 아무래도 제이는 배틀필드에 가 있는 모양이다.
나용찬하고 배틀 중인 건가? 그런데 너흰 왜 여기 있어?
너야말로 제이랑 함께 있는 거 아니었어?
맞아.
그건 너희가 알 것 없고 이왕 이렇게 된 거 너하고 배틀해줄게.
배틀 해준다고?
뭐야, 말투가 건방지잖아.
내가 오늘 대낮부터 괜한 고생을 해서 짜증났거든. 배틀할 거야 말 거야?
나야말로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? 상대해주마.
아이, 우람아, 그건.
가라, 메카드!
아크로칸토사우루스!
내가 이겼다. <laughs> 즐거웠다. 아크로는 내가 가져가지. <laughs> 어때? 너와 내가 힘을 합치면 원대한 야망을 이룰 수 있어.
야망이라고 하셨습니까?
그래, 이 지구를 공룡으로 가득 채워서 세상을 놀라게 하는 거야.
그렇게는 안 될걸?
그래? 두고 보면 알게 되겠지. <laughs>
그렇게 되도록 내버려두지 않을 거야! 절대!
어림없지.
뭐?
내 큐브.
또 가지고 달아났구나. 다음엔 반드시 되찾아야 한다, 수호야.
네.
티라라도 온 것 같은데 안 보여. 우람이랑 세모도.
그러게.
배틀필드 반응이 하나 더 있어.
뭐라고?
저기야.
그럼 우람이랑 티라라가 배틀 중인 거네?
아, 내 살타사우루스!
이겼다.
살타는 이제 우람이 거야.
<laughs> 어떠냐? 살타사우루스는 이제 내 거다.
속상해. 이렇게 된 건 다 오라버니 탓이야. 게다가 또 먼저 갔잖아.
이만 돌아가자, 티라라.
오늘은 제대로 풀리는 게 없어요.
울지 마라.
우람아, 이겼어?
당연하지. 이 형님이 누구냐? 이제 그만 돌아가자.
뭐야? 오라버니가 안 왔어요, 아버지.
설마?